안녕하십니까. 고수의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문학, 수특문학의 현대시 6번 귤동리 일박이라고 하는 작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가는 곽재구 시인이시고요. 그리고 제목이 귤동리 일박입니다. 먼저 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보기 역시 시대 상황에 대한 화자 인식을 드러냈는데요. 탐관오리의 탐욕스럽고 더러운 관리입니다. 관리는 공무원이고요. 그러면 나쁜 놈들이죠. 학정, 학대 정치입니다. 학대하는 정치죠. 자, 그러면 탐관오리는 부정적이고요. 다음에 정치를 학대하는, 그래서 백성들이 탐관오리에 의해서 고통받는 삶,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파했던 우리 정약용이요. 정약용, 다산 정약용, 조선 후기의 지식인. 그럼 양심적인 지식인은 어떠해야 하는가? 그리고 오히려 양심적인 지식인이 탄압받는 현실에 대해서 작가는 비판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펴봐야 될 것 두 가지 얘기인데요. 일단 먼저는 이 작품이 다산 정약용이 탐관오리가 우리 백성들을 학정하는 현실에 대해서, 이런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 다산 정약용은 저항하고 비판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정약용 역시 탄압을 받았다. 그 현실이 좀 안 좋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제목, 두 번째 살펴봐야 될 제목인데요. 제목에 보면 귤동리라고 나와 있고요. 시 맨 앞에 보면 강진의 장터가 열립니다. 그 다음에 도암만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밑에도 좀 보시면 귤동 삼거리라고 나와요. 그러면 우리 세 개 한번 기억해 볼래요? 강진, 도암, 귤동. 그래서 이미 지금 구글 지도를 한번 열어볼게요. 구글 지도에서 선생님이 여기 검색어에다가 귤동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귤동을 찾으니까 강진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도암, 도암, 도암 쳤어요. 도암 치니까 역시 그 합천이 나와 있네. 도암군을 한번 쳐볼게요. 도암군 찾으니까 여러분 강진이 있습니다. 도암면이네요. 도암면. 그 다음에 아까 뭐였죠? 도암 말고 귤동 말고 강진, 강진 전부 다 강진이었죠. 강진군 하니까 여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 지도에서 강진을 찾았는데요. 여기 가운데 가우도라는 섬이 있고요. 그리고 그 쌤이 왼쪽 위로 가볼게요. 요 다이체 컨트리 클럽 뭐 골프장이 있네요. 여러분 길 이름이 다산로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까? 그럼 여기 보시니까 다산 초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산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산은 정약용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쪽이 이제 귤동이 되는 것이고, 요 밑에 보니까 갈대밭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쭉하게 생긴 여러분 바다 한번 보세요. 가운데 길쭉하게 칼처럼 생긴 이게 도암만입니다. 그러면 강진, 귤동, 도암 지명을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1박이라고 했으니까 작가의 상황을 알 수 있죠. 여기서 1박을 했다. 1박 2일 할 때 그 1박을 했다. 그러면 작가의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 지명을 통해서 화자가 다산 정약용의 박물관 생가 초당이 있었던 유배를 갔던 귤동리, 강진군, 강진면, 그다음에 그 도암, 귤동리를 이제 방문했다, 1박을 했다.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흘에 장진장 지났어요. 자, 그러면 아흘에는 9일을 말하고요. 9일. 그다음에 장진에서 열리는 이제 장터죠. 시골 장터. 시골장이 아흘에 만에 갔다는 것은 11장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시골 장터를 지났어요. 그러면 우리 마치 기행가사처럼 여정, 여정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이제 공간 변화, 공간의 변화, 공간 이동 요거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검 같은, 그러면 긴 칼 같은, 우리 아까 지도 생긴 도암만이 되게 긴 칼처럼 생겼죠. 그래서 도암만을 걸어갈 때 겨울바람은 차갑고, 그러면 겨울바람이 차갑다 했으니까 세모 칠게요. 옷깃을 세운 마음, 너무 마음도 춥다. 그러면 바람도 차고 마음도 춥다. 마음도 춥다. 부정적이죠. 시대 상황을 슬퍼한다를 보면 됩니다.
누런 노란 수건을 두른 황건적이죠. 수건을 두건을 두른 의로운 적이 1000만 명이 진을 친 것 같고 바다 갈대 친 것 같이 바다 갈대의 두런거림은 끝이었고, 그러면 바다 갈대를 의적으로 지금 비유한 겁니다. 바다 갈대가 노라니까 의적을, 수많은 바다 갈대를 의적이라고 지금 상상하는 겁니다. 상상. 역사 속의 장면을 상상합니다. 의적이 이제 못 살겠다 이러면서 일어난 거죠. 민중봉기로 후두둑 바다 오리들이, 오리들이 날아가는 하늘에서 그날 이렇게 후두두둑 하고 하는 소리가 창검 부딪히는 소리처럼 이제 들린다는 거죠. 그러면 의적에 대해서 상상을 한 부분입니다. 적폐의 땅, 적폐는 유배, 유배로 유폐된, 꽉 막힌 그런 땅, 풍찬노숙. 우리 풍찬노숙은 바람을 맞고 길에서 자는 걸, 우리 노숙자 할 때 그 길을, 그 역시 이 그는 아까 보기에 나왔던 다산 정약용 선생님을 말하는 겁니다. 적이라고 쓴 것 같다. 정약용 선생님. 맨발 역시 살찌끼며 걸어왔을까? 그러면 다산 정약용이 유배됐던 상황을 상상하는 겁니다. 쓰러져가는 가는 국운, 그러면 조선 후기에 국가의 운명이 기울어져 가고, 해소 기침, 콜론, 해소는 뭐냐면 가래 천식 해소 해서 우리 정약용 선생님이 기침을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바라본 산천에 찍힌 소금 빛깔의 허름한 불빛, 부릅뜬 눈. 그럼 부릅뜬 눈은 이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눈빛이겠죠. 일종의 분노 같은 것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초근목피, 초근목피는 풀뿌리, 풀뿌리가 풀초 뿌리근, 그다음에 나무목 껍질, 나무 껍질. 그러면 초근목피라는 거는 그 당시 굉장히 백성들이 먹을 게 없어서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캐먹고 살았다는 백성들의 매우 궁핍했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어느덧 귤동, 이제 상상이 끝난 부분입니다. 이게 상상이 끝나고 이제 현실로 돌아오는 부분입니다. 귤동 삼거리 주막에 이르면 역시 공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봤더니 얼굴 탄 주모, 우리 술 파는 아주머니가 사실은 식당 주인이겠죠. 근데 지금 옛날 상상하다 보니까 주모라고 얘기를 했네요. 생굴 안주에 막걸리를 내왔고, 그리고 이제 한다는 말이 이제 다산 정약용은 굉장히 200년, 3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지만 그래 한 잔 들게나 다산 하면서 다산 정약용이 있다고 생각하고 위로를 하는 겁니다. 양심적 지식인에 대해서. 혼자 중얼거리다 문득 바라본 벽 위에 빛바램 지명수배 전단 하나, 가까이 보면 낯익은 얼굴이 몇 있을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하나 더듬어 가는데 거기에 누군가 맨 나중에 덧붙여 적은 뜨거운 인적사항 하나. 그러면 여기 보면 정다산의 다산 정약용에 바로 지명수배가 붙어있다. 그건 사실이 아니겠죠. 그러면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약용 선생님의 삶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1761년 경기도 광주에서 출생하셔서 외모가 이런 깡마른 얼굴에 날카로운 눈빛을 가졌고요. 아까 부릅뜬 눈하고 관련되죠. 외모. 전직 암행어사, 관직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목민관은 여러분 백성을 기리는 관리라고 해서 정치인, 위정자를 말합니다. 정치가 기민시 애절양 등의 애민을 빙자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고 있었죠. 유언비어 날포로 민심을, 백성의 마음을 흉흉하게 한 자생적 공산주의자 천조학수계라고 그 당시에 이렇게 판단하지 않았을까 정도로 보시면 되면 상상입니다. 바람은 차고, 이거 맨 앞에 나왔었죠. 바람 사이에 톱날 같은 눈발까지 내리고 있어요. 1박에 4,000원, 우리 물가가 굉장히 쌌네요. 지금하고 비교하면. 지금 짜장면이 뭐 8,000원 하던데요. 군불이 지펴진 주막방에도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다. 잠이 오지 않은 이유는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이게 불면의 밤을 보내는 이유가 그 당시 양심적 지식인 다산 정약용이 탄압받았던 것에 대한 그런 아픔, 뭐 이런 것들을 공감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현재 시대, 현실의 어떤 시대적 상황 역시 양심적 지식인이 탄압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좋은 것이죠. 시대를 사랑하고 좋은 것이죠. 양심과 지식을 사랑하고 좋은 것이죠. 누굴 말합니까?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사상이죠. 왜냐하면 애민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다산의 사상이죠. 끝내는 쇠사슬에 결국 탄압을 받았죠. 묶이고 찢긴 누군가의 신음소리, 누군가는 다산 정약용이겠죠. 다산 선생님의 신음소리가, 고통받는 소리가 문풍지에 부딪혀서 들려왔다라고 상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이 들려오지 않았다. 그러면 이 작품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화자는 나인데요. 나는 한번 볼까요? 나라고 대놓고 드러났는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있네요. 그죠? 드러났습니다. 자, 대상은 장소로 따지면 이제 강진에 도암만이 있는 귤동 이렇게 보면 되겠지만 여기에서 사실은 중요한 것은 다산 정약용이 대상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상황은 이 해남 강진을 1박했다. 1박하면서 겪은 일에 대해서 뭐 여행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심리는 어떤 시대적 아픔, 시대적 아픔, 시대적 상황에 대한 비판. 이렇게죠. 다산을 통해서 바라본 시대적 상황을 인식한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역사적 사실이 두 개가 있는데, 역사적 사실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갈대숲이죠. 갈대숲. 갈대숲 하기 전에요. 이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역사적 사실은 두 개 있습니다. 의적 얘기, 황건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산 정약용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다산 정약용 의적은 여기 바다오리죠. 바다오리하고 갈대의 두렁거리는 소리를 통해서 의적을 떠올렸고요. 다산 정약용은 이 길이 이제 유배지였다는 것이죠. 유배지를 통해서 이걸 이제 떠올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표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풀게요. 아을의 강진강 지나서 공간이동이 있고요. 장검 같은 직유법이 있네요. 긴 칼처럼 생긴. 그러면 시각적입니다. 걸어가는데 겨울바람은 차갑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 지금 시대적 상황, 부정적 현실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게요. 그 다음에 차갑다는 거는 이제 촉각적 심상이 되겠지요. 옷깃을 세운 마음은, 마음을 옷깃을 세울 수는 없죠. 그러면 추상적인 것을 옷깃을 세웠다 하고 구체화했다. 마음은 피부보다 더 춥다. 그럼 차갑고 춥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다라고 하는 게 이제 라임이죠. 라임이 여기 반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군 처리하겠습니다. 종결어미 반복. 다라고 하는 평서형 종결어미 반복 있습니다. 황건을 두른, 그리고 황건은 노란 수건이니까 색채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각적 심상이 있습니다. 의적 1000만 명이 진을 친 것 같다. 그럼 직유법입니다. 원래 원간념은 바다갈대죠. 원간념은 바다갈대를 의적이라고 표현했고요. 두런거림, 청각적 심상이죠. 그 다음에 끝이 없고 후두둑 음성 상징어를 사용했고요. 바다 오리들이 날아가는 하늘에서 그날의 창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린다. 청각적 심상입니다. 날아가는 오리들의 소리에서 이게 들렸다. 다시 현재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처럼 되게 사실감, 현실감, 현실감, 생생함 이런 걸 줄 수 있습니다. 적폐의 땅 풍찬 노숙, 노숙자 할 때 그 길을 그 역시 맨발로 살찌끼며 촉각적 심상이 있죠. 그 다음에 걸어왔을까 시각적 심상이 있고, 요거는 이제 추측을 하는 겁니다. 추측, 상상, 추측, 상상합니다. 쓰러져가는 국은 해속이 침을 쿨럭이며, 쿨럭이는 모습은 시각도 있고요. 청각도 느껴집니다. 공감각은 아닙니다. 복합감각입니다. 바라본 산천에 찍힌 소금 빛깔에, 소금 빛깔, 이제 색채 이미지라고 할게요. 색채 이미지. 허름한 불빛, 부릅뜬 눈. 이 부릅뜬 눈은 시각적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허름한 불빛에, 그죠? 부릅뜬 눈을 뜨고 초금 목표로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 이런 식으로 많이 생략했습니다. 생략이 많이 사용되었고요. 어느덧 하고 현실로 돌아오는 부분 여러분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상상을 하다가 현실로 돌아오는 부분 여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부분. 그 다음에 귤동산거리 구체적인 지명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쌤 말을 좀 빨리 하니까 뭐 1.2배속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주막에 이르면 얼굴 탄 주모 시각적 심상이고요. 생굴 안주에 막걸리를 내어왔다. 뭐 떠오르는 이미지는 이제 미각적인 이미지가 드네요. 그래 한 잔 들게나 다산하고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말을 건네는 어투를 사용했다. 그러면 여러분 화자가 다산한테 말을 건넸는데 다산이 말을 대답을 안 하죠? 그러면 이건 대화적 구성이 아니고 대화체라고 합니다. 만약에 서로가 이렇게 주고받는 거 있잖아요. A, B. 그러면 이거를 대화적 구성이라고 해요. 대화적 구성. 그러면 이 작품은 대화체가 되겠죠. 그 다음에 혼자 중얼거리다 청각적 심상이고요. 문득 바라본 벽 위에 시각적 지명 수배자 전단 하나 가까이 보면 낯익은 얼굴이 몇 있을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하나 더듬어 가는데, 여러분 눈으로 더듬어 가는 거니까 꼭 촉각이라고 안 해도 됩니다. 눈으로 더듬어 갈 수도 있으니까. 누군가 거기 맨 끝에 덧붙여 놓은 뜨거운 인적사항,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고요. 바로 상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약간의 뇌피셜로 요약을 한 것이고요. 다산의 삶을. 넘어갈게요. 바람은 차고 바람새에 바람 바람 반복이 됐고요. 차갑다 촉각적 심상이 있고요. 톱밥 같은 직유법이 있네요. 눈빠른 시각적 심상이고요.
일박, 이거 시대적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부정적 시대 상황, 아주 아주 냉혹한 시대 현실. 곽재구가 살았을 때 작품 활동했을 때가 우리 군사 독재 정권 때였거든. 박정희 뭐 이럴 때요. 전두환. 1박 4천원 뜨겁게 뜨겁게 군불이 지펴진. 우리 여기 보면은 바람은 차갑고 뜨겁게 이러니까 우리 뭐 냉과 온의 감각대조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촉각대조, 단각대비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은 촉각이 있고요. 지펴진 주막밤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다. 불면증, 사람을 사랑하고 시대를 사랑하고, 그러면 요것들은 뭐를 사랑하고 뭐를 사랑하고 뭐를 사랑하고 이렇게 반복됐죠? 그러면 대구법이 되고, 19, 19 반복이라고 해도 되고요. 통사구조 반복, 통사구조 반복이라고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X를 사랑하다가 세 번 반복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끝내는 쇠사슬을 묶이고 찢긴, 묶이고 찢기는 시각도 있고요. 또 촉각도 느껴지고요. 살이 찢겼으니까. 누군가의 신음소리 청각도 있고요. 문풍지에 부딪혔다. 그러면 이 그날의 과거의 어떤 지식인이 탄압받는 현실이 현재도 계속 이렇게 되고 있다. 이런 슬픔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과거와 현재의 일종의 동질성이 되는 것이죠. 동질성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곽재구님이 다산 정약용이 유배왔던 해남 강진, 해남군 강진면, 뭐 여기 강진군이구나. 강진군 여기에 오셔서 과거의 양심적인 지식인, 백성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시대를 사랑하고 양심과 지식을 사랑한 지식인이 여기에서 핍박을 받았던 현실과 황건적이 의병을 일으켜서 관군에 맞서 싸웠던 과거를 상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가나의 공통점인데요. 일단 나의 수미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에서는 시간 경과가 없었었고요. 가의 시간 경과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감정이입 없었습니다. 금방 대조 반성 안 합니다. 감각 되게 많죠. 현실 상황 차갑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뭡니까? 거문고 문제인데요. 거문고, 그러니까 검은 벽이잖아요. 근데 이 밤으로 바뀌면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갈등 심화랑은 거리가 멀어요. 근데 부정적 현실이 점점 더 심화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화자의 내면 갈등이 심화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서 정답을 1번을 보면 되겠습니다. 요거보다는 요것이 더 자세하죠. 그래서 내가 문 닫아버렸어. 그럼 세계를 부정해, 거부해. 그리고 해가 20번 바뀌고 또 한 번 바뀌어서 21번 바뀌었는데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기린이 울지 못하는 거예요. 기린이 울어야 좋은 건데 울지 못해서 슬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영영이라는 거는 완전 영원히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고, 마음 놓고라는 건 마음 놓지 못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 되겠죠. 3번 문제 귤동리 1박인데요. 우리 그 청둥오리 바다오리 바다 갈 때에는 의적을 상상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걸으면서 이 길을 다산 정약용도 걸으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웠겠지 이렇게. 그리고 한 잔 들게나 다산 이렇게 했던 거는 화자가 우리 말을 건네는 것처럼 이렇게 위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지명수배가 다산의 제목에 대한 현재 평가가 아니죠. 다산을 왜 지금 현재 이렇게 평가합니까? 다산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 그 당시를 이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문제는 자 보시면 그 3번에 보시면 여러분 초근목피는 우리 풀뿌리하고 나무 뿌리라고 그래서 풀뿌리와 나무 껍질이라서 백성들이 고통을 받고 굶주렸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부릅뜬 눈은 탐관들의 야욕이 아니죠, 여러분. 이거는 오히려 의기가 넘치는 분노하는 그 당시 상황을 지켜봤던 누구의 눈이다? 다산 정약용의 눈이겠죠. 그래서 정답이 X를 찾아라 그러면 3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조태구알 안녕.